하나.
음.
아직 안 했지. 그거는 좀 더 있어야지. 찍어서 뭐 하려고 그래.
기술자처럼 하네? 아니 신기해. 이거 찍은 거 보면 신기하지. 나 이거 이거 만드는 거 신기해. 이거 구경하는 거 재밌어. 신기한 거. 선수네 완전히. 어우, 팥도 많이 넣는다 언니. 어? 팥 엄청 많이 넣네. 거기 새마을금고 앞에 있잖아. 내가 자세히 봤더니 그거는 붕어빵이 아니라 황금 잉어빵이야. 그리고 오후에 나오나 봐. 남자가 하더라. 젊은, 젊은 남자.
거기 못 봤는데.
약국 앞에 있더라고. 새마을금고 이쪽 편에. 다음 골목에. 황금 잉어빵.
최고 황금 잉어빵이잖아. 야, 저기 저 아이스크림 가게지.
응? 응. 그 걔도 뭐야? 황금 잉어빵이야? 한 번도 안 가봤어 나. 걔 예, 실망해가지고. 응. 고기하고 틀리게 얘가 여우도 뭐. 어머 예쁘다 색깔.
딱 그렇지.
응? 그러니까 나는 그냥 완전히 순둥이를 봤어.
아니, 나이가 몇 개인데 순둥이야.
응? 응. 그러니까 언니. 그리고 거기도 쌀 같은 거 다 나오더라 나라에서.
음,
그거 밑에가 교수님 언니가 살잖아. 그 밑에 교수님 언니가 그 빌라 밑에 살잖아.
몰라.
언니도 얼굴 보면 알걸 그 언니? 교수님 언니란 사람?
알지, 여기서 일해.
알지? 응.
그, 금토 일하잖아.
여기서 일하지 참 맞지 그래. 응.
금토일.
그래 맞아. 그 저기 뭐야. 그 도, 반찬 같은 것도 갖다 줬대. 도, 통에 담아서.
음,
그 여자 말이야. 걔, 걔 말이야. 아, 춥진 않겠네 그래도. 날씨 저 겨울에도.
아니야.
안 추워. 어? 추워?
야, 밑으로.
응. 밑으로는? 그 바람 조금씩 들어오는 게 무시 못해.
그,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해야지.
응. 응.
아직은 안 해, 안 하고, 우리 아들이 사줬잖아.
그래 좀 더 있다 해. 응.
이 박스는 내가 지금 깐 거죠.
색깔 보면 딱 아나 보지? 입는 거? 이거는?
그럼,
어? 어. 이거 밀릴 때는 언니 엄청 빨리 계속 구워야 돼. 진짜 바쁘겠네.
그럼.
응? 많이씩 아, 안 구워지잖아 지금.
이게 열두 개.
응. 옛날에 한 마리씩인데 지금 다 두 마리씩이네? 이 기계가 있어?
한 마리 하는 사람도 있고, 어, 두 마리, 이거 두 구자, 한 구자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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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가 낫지 않아?
당연히 맞지.